뭐하냐고 임마. 야, 나와. 어허, 나와. 어, 어우, 이놈 봐라. 오, 예. 야, good job, very very good job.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끼끼리끼끼 끼몽 끼몽 끼몽이에요. 자, 제가 또 해루질 이렇게 나왔고요. 자, 오늘은 돌을 겁나게 뒤집을 헉, 낙지 살랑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낙지 살랑이. 깊나봐 뻘이 젠장할 많은데 너무 깊어. 삽, 삽, 삽으로 해야 되나봐. 아, 돌밭에 들어왔어요. 돌밭에. 아, 이걸 또 언제 다 들치냐. 어? 오, 낙지다 낙지. 여러분, 낙지 살랑있어. 오, hello. 아니, 헤이, 거기서 뭐하냐? 뭐하냐고 임마. 야, 나와. 어허, 나와. 어, 어우, 이놈 봐라, 이놈 봐라. 나와. 아, 그렇지 여러분. 오, 예. 쳤어 바로. 야, 나라 나라. 여러분, 반가운 낙지도 제가 쳤었어요 여러분들. 오호, good입니다 good. 낙지를 방금 잡은 걸로 살랑이를 봐가지고 낙지로 낙지를 사냥하기 한번 해봅니다. 들어가. 야, 네 친구 데려와라. 빨리 빨리 불러. 낙지다리 뭐 이렇게 쓸모가 없어. 여기서 발견했다는 건? 자, 이제 돌을 들칠 시간이죠, 여러분. 아, 또 겁나게 노동하게 생겼네. 아우고야. 자, 어, 깜짝이야. 낙지인 줄 알았네. 지렁이 같은 거. 자, 제가 그래도 돌 들추는 거 하나 잘합니다. 원래 손으로 뒤집기도 하는데 오늘은 좀 호미를 빌려야겠어. 내 친구라서. 아, 살랑이 본 것들은 다 놓치고 젠장. 지금 몇 개 안 뒤집었는데 왜 이렇게 숨차냐? 아이고, 우리 청골뱅이. 응? 청골뱅이. 이야, 이거 구멍 봐요. 구멍은 되게 많아. 근데 여기서 살랑이 두 개를 봤는데 놓쳤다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너무 깊다, 너무 깊어.
어, 깜짝이야. 아이, 어머, 너무 귀여워. 피시, 피시. 아, 구멍 진짜 많은데? 아, 그래도 저 낙지 지금 한 마리 잡았어요. 아, 살랑인데. 아우, 살랑이 봐도 문제야. 잡질 못해. 그림의 떡이야, 이거 지금. 장난해. 이 심정 아세요? 응? 앞에 있는데도 이거. 와, 농락당하고 있어요, 지금 나 낙지한테. 이거 웬일이야, 이거. 어, 낙지가 나한테 복수하나 봐. 와, 완전 약올르다, 약올라. 아, 삽 가져와야겠다, 이거. 이거 다음에 이거 오게 되면 이거. 여러분, 나 오늘 국기 훈련한 것 같아. 와, 두 번째 낙지 좀 나와라. 오늘 진짜 살랑에 농락만, 농, 농락, 농락만 당하는 날이구만. 와, 얘네 봐라, 진짜. 수 썼네. 어, 골탕 먹이기. 끼몽이 골탕 먹이려고. 으, 그, 그. 돌만 주구장창. 오늘은 노동의 해루질. 응? 우차차. 아우. 아이고. 어, 이놈의 낙지들. 내가 너네 가만 안 둘 거야. 가만 안 둘 거야. 근데 소라에 소자도 안 보이냐? 오늘 완전 진짜 너네들 나 끼몽이 농락시키려고 작정을 한 날이구나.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갯가재님이 아이고 수영을 치시네. 이야, 얘가 우리 갯가재님인데 얘가 얘한테 쏘이면은 엄청 아파. 근데 왜 이렇게 안 떨어지냐? 야, 보이는 거라고는 골뱅이밖에 없어. 골뱅이밖에. 큰일인데. 야, 드디어 처음 발견한, 와, 이 아기 소라 보여요? 응? 보여요, 보여요? 떼진 않고, 아이고, 안 떼려고 하는데 떼져버렸네. 여러분, 이야, 진짜 완전 새끼 손톱만한 우리 소라. 이게 뭐요? 장난해? 아이고, 많이 커야겠다. 아이고, 조그만 거. 여기도. 응? 자, 아이고, 소라기였어. 장난하니? 아무것도 없어요. 망했어, 망했어. 마실 나오다가 그냥 집에 가게 생겼네. 구멍이, 구멍이 있어, 구멍.
구멍 파다가 아이고 배까지 뭐요. 돌을 들추는 건 자신 있는데 구멍 파는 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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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다, 낙지. 와, 씨, 드디어. 와, 와, 내가 이제 힘들게 구멍을 팠는데 와, 나와 있었냐? 야, 여러분, 드디어 이 완전 고생을 한 선물을 받았어요, 여러분들. 오, 예. 야, good job, very very good job. 오, 예. 지금 카메라도 터치가 안 돼요. 터치가 안 돼. 저 지금 꼴 좀 보세요. 이거 꼴. 여기 소라는 안 보이나 봐요, 이거. 뭐냐, 이렇게 구멍인가? 아, 이게 카메라에 뻘이 묻으니까 저절로 눌려가지고 이게 촬영이 하기가 힘드네요, 여러분들. 웬일이야. 뭐냐, 구멍장 또. 가다가 구멍 몇 개만 좀 보다 보고 가도록 해야 될 것 같아. 구멍 파기 너무 힘든 거. 구멍 너무 어려워. 구멍만 열심히 파다가 골로 가고 소라라고는 아주 손톱만한 애들밖에 없고, 몰골 해루질, 몰골 해루질. 여러분들 지금까지 끼몽이었습니다. 끼끼리끼끼끼 예.